김성진 기자님, 취재 에이에스를 좀 하나 저희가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네. 아, 네, 그렇습니다.
네.
짧게 좀 이거는 할 수 있겠네요. 가벼운 마음으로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저희가 윤석열이 탄핵 그, 어, 뭐, 파면된 이유인데요. 지난 사월에 했던 보도인데, 이 이재명 대통령이 성남시장으로
네.
재직하던 시절에 시민구단으로 만들었던 이 성남에프씨.
그렇죠.
사실 뭐 이제 검찰의 수사 뭐 이런 것 때문에 많이 운영이 어려워졌는데, 그 사이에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국정원 여론조작 의혹이 있는 단체 회장을 맡은, 대표로 맡았던 우파, 우익, 뭐 극우라고 하겠습니다. 극우 정치평론가 장원재 씨를 대표이사로 알박기 한 거를 저희가 예, 보도를 했었습니다.
저희가 보도를 했었어요. 네.
근데 요번에 이제 성남시 의회에서 이제 그 당시에도 취재를 하면서 좀 이야기를 많이 했었고, 이 공론화를 시켜달라고 했었고, 그 당시 이제 답은 대선이 끝나면 임시가 열릴 때 저희가 공론화를 하겠습니다 했는데, 우리 더불어민주당 소속이죠.
네. 네.
성혜련 성남시 의원이 요거를 이번에 임시회에서 오 분 동안 이제 오 분 발언 시간이 있더라고요.
음.
지방 의원들에게. 그래서 오 분 발언을 통해서 장원재 이사의 이제 문제를 말을 좀 했는데, 뭐 간단하게 소개를 하자면 다음 페이지 보여주시면, 이분이 그 에스엔에스 바른소리와 사람, 이 바소사라는 대표, 그 단체 대표를 맡았는데, 여기에 이제 활동하시는 분들, 이제 오른쪽에 이제 이름을 좀 칠했던 분들인데요. 잘 안 보이실 테지만, 어, 한국자유연합의 김성욱, 그 다음에 뭐 홍수연, 뭐 이런 분들이 과거에 이제 국정원 알파팀 팀장이고 이제 팀원이었던 분들입니다.
음.
요런 분들, 그 다음에 공교육 살리기 이경자 씨, 이런 분들이 이제 아주 우파 운동하시는 아주 유명한 분들인데, 요런 분들을 아우르는 바소사의 대표를 맡았고 에스엔에스 여론 공작을 했다는 이런 의심을 받았던 분이고, 최근에 다음 페이지 보시면 최근에 이 내란 국면에서도 선관위 전산 시스템에 하에 있게 들어왔다, 요런 주옥 같은 말을 하신 분이 성남에프씨 시민구단에, 물론 이분이 이제 축구 경력이 과거에 있긴 합니다.
네.
근데 월, 뭐 조선일보, 뭐 독일 특파, 뭐 월드컵, 뭐 이렇게 예, 경기, 뭐 이렇게 스포츠 기자를 좀 하시긴 하셨는데, 이천팔 년, 구 년 넘어가면서 이천십 년 이후로는 축구 관련된 경력이 조금 드무세요.
네. 음. 음. 음.
뭐 평창올림픽 자문위원 뭐 이런 것도 하셨던 것 같은데, 찾아보면 그거, 어, 이런 표현은 좀 뭐 좀 과하긴 하지만 아무나, 예, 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좀 하셨고, 네.
네. 자, 이 성남 에프씨의 이제 국, 뭔가 극우 세력 알박기, 네, 단장님이 좀 계신 것 같은데, 이거 성남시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예. 네. 그렇습니다. 그 이것도 가장 좀 중요한 게, 우리 이제 권지연 기자님이 저번에 제보자 분이랑 주말에 한번 방송하셨는데, 사실 저희도 이제 그 제보자분 도움을 받아서
이거. 네.
네.
시작을 한 건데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리박스쿨로만 지금 뭐 알려지긴 했지만 그거보다 더 큰 이제 극우의 어떤 계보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
저희도 그걸 추적하는 과정에서 또 이런 또 시민들의 혈세를 좀 낭비하는 듯한 좀
음. 네.
네.
문제가 있는, 예, 정황을 좀, 네,
성남시의회에서 이 부분 문제제기가 저희 워치독 보도와 관련돼서 좀 있었기 때문에 에이에스 차원에서 후속 소식 짧게 보고 오시겠습니다.
네, 네,
성남에프씨는 성남 시민의 자존심이며 공공성과 공동체 정신의 상징입니다. 과거 재정난과 해체 위기 속에서도 성남시와 시민들은 공공의 자산으로 에프씨를 지켜냈습니다. 이 시작에는 당시 성남시장이었던 이재명 대통령의 결단과 시민의 약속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남에프씨의 시작이자 정체성입니다. 그러나 신상진 시장이 구단주가 된 이후 성남에프씨는 다시 한번 공공성 훼손과 존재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현재 대표이사로 임명된 인사는 당초 서류 전형에서 자격 요건 미달로 탈락한 인물입니다. 최초 적격자 기준을 면접 점수 팔십 점에서 면접 직전 최종 평가 점수 팔십오 점으로 기준을 변경하며 당시 면접에 오른 후보는 모두 탈락 처리되었고 결국 서류 탈락자였던 현 대표이사가 최종 임명된 것으로 전해집니다. 누가, 왜, 무엇을 위해 적격자 점수 기준을 바꿨습니까? 기준 변경을 위한 회의나 논의가 없었으며 내부 기준도 없었다는 의혹입니다. 그리고 신상진 시장의 추천만으로 임명되었다는 의혹도 보이고 있습니다. 더욱더 심각한 문제는 현 대표이사가 채용 당시 제출한 경력사항이 허위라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둘째, 성남에프씨를 경영할 능력이 없다고 평가되는 특정 정치 성향의 경영진입니다. 대표이사는 극우 유튜브 채널의 진행자이자 과거 국정원 대선 여론조작 의혹이 있었던 단체의 대표 출신으로 알려져 있으며 사무국장은 국민의힘 삼선 시의원, 대외협력실장은 극우 성향으로 알려진 지역 인사입니다. 이 문제는 단지 구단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성남시의 신뢰와 공정성을 지키는 문제입니다. 지난 삼 년간 신상진 시정에서 무너진 공정과 신뢰, 그 뿌리부터 바로잡고 회복시켜야 할 때입니다.
저런 일이 이재명 시장 체제에서 있었다면 검찰이 가만뒀겠습니까?
네,
아유,
네,
벌써 한 백 군데 압수수색 이미 들어갔겠죠?
가루가
음,
근데
가루가 되죠,
네,
선정
가루.
네.
과정부터 문제가 컸었네요.
그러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 부분 추적 보도 저희 워치독 팀에서 더 이어가도록 해야 되겠네요.
네, 뭐 저것만 있겠습니까?
네. 네.
아주 곳곳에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